전진 씨.
예.
어떻게 지금 방구석에서 잘 지내세요?
제가 뭐 하고 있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게임에 빠져 있습니다.
아, 그렇죠.
아, 지금 게임 중이세요?
네?
요즘 박충재 씨가, 전진 씨가 그 롤플레잉 게임에 빠져서,
예, 예.
그렇죠.
예.
뭐, 파이널 판타지.
아, 저 지금 바쁘거든요?
아니, 이봐요!
아니, 게임이 중요해요. 지금 방송이 중요하지, 이 사람.
아, 방송이에요, 이거?
전희 씨, 전희 씨.
예.
예, 예.
지금 뭐 팩스로 뭐 도착했다면서요? 하나 읽어주세요.
네?
팩스 도착했다면서요?
예, 지금 사연 하나 있다
예.
숙소에 팩스 사연 하나 갖지
그랬습니다.
예.
않았어요?
아, 네, 지금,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도동에서,
읽어주세요. 네.
네?
김미자 씨가 저희 숙소로 팩스를 보내주셨습니다.
아, 뭐라고 보냈죠?
예.
예?
뭐라고 보내셨죠?
사연 읽어주세요.
롤플레잉 그 게임에 대해서 저한테 문의를 하셨는데요.
네. 네.
예.
게임은 여러 종류가 있어요. 하지만 저도 잘 몰라요.
아. <laughs> 뭐예요? 전진 씨, 집이세요, 지금?
예. 예?
집이에요?
아, 예, 저 지금 바빠요. 저 지금 이거 두 번째 판 깨야 된단 말이에요.
알았어요.
아,
전희 씨.
네.
저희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아, 혜성이 형이 좋죠.
다시 한번 기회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예.
전진 씨.
예, 예.
에릭 씨가 좋아요? 아니면 제가 좋아요? 아니면 혜성 씨가 싫어요?
다 싫죠. 싫긴 싫은데.
아, 그러면, 전진 씨.
오늘은 동완 형이 마지막 하는 날이니까 동완 형이 제일 좋아요.
아, 그럼 전진 씨.
예.
무인도에 간다면 누굴 데려가겠습니까?
앤디요.
아, 난 딴 사람 필요 없고 혜성이만 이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혜성이랑 저랑 물에 빠졌어요.
알겠습니다.
누구 먼저 구할 거예요?
제가 수영을 못해서 못 구할 것 같은데요.
전진 씨, 오락 계속 하시고요.
예, 예.
네.
아, 전화하지 마시고요.
예, 안 할 거예요.
근데 제가 한마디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네.
예.
김동완 씨가 이제 텐텐클럽을 떠나지 않습니까?
아니, 괜찮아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너무 잘해주셨고요.
네.
네. 멋진 연기자가 되기 바랍니다.
전진 씨, 잘 쉬시고요.
예, 예.
이따 봐요, 집에서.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아, 전진 씨와의 전화 연결이었습니다. 예.
참 재밌어요.
<laughs> 아니, 근데 전진 씨랑 전화 연결하니까 에릭 씨가 되게 슬픈 표정이 됐어요.
네. 아니요, 아까 분명히 자기는 자기 이름이 나올 줄 알았다고 생각을 했는 거예요. 근데 앤디 이러니까 지금 표정이,
뜯지 마세요, 전진, 에릭 씨. 상처받은 어린 아이, 그 꼭사슴 같아요. 예. 불쌍해라. 자.
며칠 굶겨야겠어요. 새끼.
그녀가 온다. MP3를 듣는 척한다. 그녀가 본다. 멋지게 통화하는 척한다. 그녀가 웃는다. 그녀를 찍는다. 그녀가 간다. 줌으로 당긴다.